여러분 안녕하세요.
오빠, 130 되게 커.
포켓천입니다. 두 명에서 한번 메가 파비코리를 깨보려고 합니다.
별로 안 크던데?
막상?
이게 되는 일인지 모르겠는데 저도 아무튼 얘가 들어와가지고 깰 수 있겠죠?
아, 몰라, 일단 사봐. 그치? 맞겠지, 뭐. 130을 살 순 없잖아.
두 명에서 깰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무슨 우리가 별로 안 커.
메테오 드라이브 벌써 체력 엄청 빠지지?
아, 머리야.
아빠! 아빠는 나 메가 파비코리 두 명에서 깨고 있어!
130을 사면 작으니까 또.
메테오 드라이브.
너무 얇은가?
와우.
집에서는 또 너무 작게 있으면. 승현아, 가위 좀 줄래? 가위? 거기 가위 좀 주세요.
매지컬 샤인 피해.
거기 가위 조그만 것 좀 주세요. 승현아.
아, 엄마 지금 레이드 해야 돼. 신중해, 지금. 예, 여기 줬지?
아니, 가위 달라니까.
가위? 가위? 이거 됐어, 여기?
응, 응, 잘했어.
이거? 오케이, 이거 피하고. 메가 파비코리 쉽네, 이거. 여러분, 저 모르는 사람이나 지금 두 명이서 하고 있는 거예요. 저 엄마 폰 아닙니다.
차 안에 목소리 보고 싶었는데?
심지어 제 레벨도 못
뭐, 울은
어, 전화하나 봐.
봤어요.
웃긴 게 또 승현이 지금 왜 울어?
<laughs> 심지어 레벨도 못 봤는데.
가자마자 더 슬픈가 보네. 응?
응? 난 운지도 몰랐어.
메테오 드라이브.
어린이한테 들었어? 어? 어?
응.
승희 울었다고? 어?
응. 아니, 엄마한테도 안 들었는데?
그때 처음 들은 거야?
오, 10분 됐네.
응?
그때 영상통화할 때 처음 들은 거야?
응.
오빠한테도 얘기 안 하셨어?
응.
응.
몰랐어, 나 아예.
메테오 드라이브. 최대한 많이 유지를 하자.
승현이도 되게 약간 멘탈 깬 것 같은 느낌 드는 게 그것도 얘기하지도 않다.
오, 얘가 왜 이렇게.
나중에 갑자기 얘기한다, 그치?
응.
시켜서 그렇지.
왜 이래? 아, 죽었다.
특이해. 이게 좋아 보이는데, 여기가? 뭔가 보들보들해 보인다, 오빠 이거 봐봐. 응?
메테오 드라이브 제도 지금 쓰고 있어.
어? 이거 만져봐. 만져봐.
그래서 잠깐 카페를 보여드리면
이게 되게 잘 보인다.
응.
아니면 막 교복이나 그런 거 안에 받쳐 입을 수 있는 것도 필요한 것 같아가지고. 응? 그치? 셔츠가 되게 얇잖아. 근데 약간 이런 것도 좀
일단 이거 나갑시다. 뭐야?
축하드립니다. 결국 다 잡았다. 이거 크다네?
뭐야, 여러분? 이게 뭐죠? 뭐야, 튕겼다.
네.
뭐야? 이게 뭐죠?
루피가 잉어킹을 쓰고 있습니다. 45분 어디 가야 되지? 일단 45분에 쭉 보세요.
응?
그럼 저 앞에 레이드 자연 닦기 저기가 있어. 자연 닦기는
메토드라이브 데미지 다는 거야 지금? 이게 버그 걸렸는데 여러분? 나갔다 들어와서?
하나, 둘, 셋,
뭐죠? 나갔다 들어와 원래 이러는 건가? 메토드라이브 데미지 다는데? 뭘 렉 걸린 거야?
일단 뭐 나오는 거 보고
렉 걸려서 상처약 안 써도 되네?
시간 좀 옆에 파워스팟을 한다.
뭐야?
파워스팟이 잠깐만 위치가
메메탈.
오른쪽
메토드라이브 두 번이면 끝나겠네요.
응.
중간에 좀 고비가 있었지만 튕기고.
아무 안 써도 돼?
메토드라이브 메타 크로스.
뭐 어쨌든 시간이 남아있어. 한 8분?
막타 쳤으면 좋겠는데.
여기가 앞에 보시면 스톱이 굉장히
오케이, 파비코리캣.
이쪽이 스팟이거든요.
오케이.
스팟에 오면 뭘 해야 되냐? 산책하면서
근데 제 문포스 했는데 제가 문포스 지금 못 받아.
여기가 약간
어제 7km를 걸었구나.
이쪽이 그 아파트 단지가 많아요. 저 앞으로 가면은 그 아파트 단지 주변으로 돌면은
어제 1110인가 그게 100일 텐데 되게 낮게 나왔네. 생각보다 낮게.
무인님 놀러 갔어요? 오늘 자유예요? <laughs> 자유의 몸이.
엄마.
응?
처음 파비코리 등록.
자유의 몸이 되셨군요.
왜?
연락을 해볼 걸 그랬네.
단행본.
비 와서 연락 안 했구만. 아, 그래요? 자유의 몸이 됐구나.
나 이것저것 다양하게 시켰는데?
아, 그래서 그런가?
응. 이런 게 되더라고, 단행본.
수원방이요? 수원방, 그 수원에도 방이 여러 개 있을 테니까 한번 확인을 해보셔야겠지요?
여러분, 두 명이서 한번 깼습니다.
제가 얘기한 방은 성인분들도 있고, 네.
렉 걸려서 어떻게 지치게 된 것 같아요.
성인이 아닌 분들도 있거든요.
그러니까
네.
승현아, 엄마 이번에 승현이 재밌게 책 읽어보라고 다양하게 한번 시켜봤어.
이거 와. 이거 잘 캐놔야겠어.
이거 잃어버리면 큰일 나.
여러분, 그럼 이만 바이.
봐봐. 되게 재밌어 보이는 거 막 시켰어.